강아지가 싫어하는 행동이요? 여기 에비앙 좀 한 잔 주세요. 글쎄요. 그 유튜브 검색하면 많이 나오지 않나요? 아, 나 스타벅스 컵 아니면 안 먹는 거 알잖아. 아, 진짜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? 대충 맞지 않나요? 뭐라고 들었지? 이거지. 이 프랑스 동부 알프스 빙하이야. 아, 이런 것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뭐. 먹을 때 쓰다듬는 행동은 하지 마라. 아, 이거는 좀 귀찮다고 해야 하나? 막 화가 난다기보다 밥을 조금 음미하면서 먹고 싶은데 집중이 잘 안 돼서 뭘 먹는 건지 정신이 없다고 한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니, 뭐 밥 먹을 때 내가 식탁 밑에서 핥고 그러면 엄청 뭐라 하더만. 그런 거 아닐까요? 자고 있을 때 만지는 행동은 하지 마라. 아, 이건 진짜 싫지. 이상하게 꿈꿀 때 와서 꼭 깨우더라. 지난번에도 아롱이랑 그 딱 중요한 순간에, 어? 아니, 좌우간 잘 때 와서 건드리는 건 썩 좋지 않아요. 내가 무슨 꿈을 꾸는 중인 줄 알고. 꽉 껴안는 행동은 하지 마라. 아, 이거 싫다는 개들 많지. 근데 이거 약간 개바개라서 저는 이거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약간 꽉 껴안아서 그 푹신하고 말랑거리고 그 포근한 느낌. 그거 좋던데? 아, 물론 누나가 안아줄 때만요. 아, 형은 존나 별로. 아저씨 냄새남. 무관심. 사실 저는 저한테 무관심한 게 좋아요. 제가 관심 가질 때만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자꾸 똥 쌀 때랑 오줌 쌀 때 따라와서 여기 싸지 마라, 거긴 안 된다 그러는데 이미 진행 중인 걸 어떻게 끊어요. 아, 저희 배변 생활에 관심 좀 껐으면 좋겠어요. 침대에 싸버리기 전에. 주인 마음대로 산책하지 마라. 아, 이거는 괜찮아요. 제가 힘이 더 세서 이거 주인이 마음대로 산책 못하게 하는 꿀팁 있는데, 냄새 맡는데 억지로 끌고 가려고 한다? 그럼 그냥 들어놓으면 돼요. 근데 저번에 보니까 같이 눕는 주인이 있던데. 강아지를 들어올리는 행동은 하지 마라. 이건 좀 무섭지. 꼭 술 처먹고 비틀거리면서 들어와가지고는 우리 애기 이지랄하면서 껴안는데 그냥 가도 자빠질 것 같은데 왜 날 안고 가냐고. 아무튼 앉지 마세요. 술 안 마셔도 앉지 마세요. 아, 무릎이 시원찮아서 높아지면 일단 불안해. 낯선 강아지와의 인위적 만남을 피해라. 이거는 좋지 않나? 뉴페이스 좋지 않나? 저번에 그 애견클럽, 아니 애견 카페 갔을 때 포메리안, <laughs> 아씨, 두근두근 하던데? 아, 동성일 때? 안 되지 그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 이건 안 돼. 아, 그냥 아무튼 안 돼. 교육 시 말이 많은 건 스트레스의 원인. 이거는 오해가 좀 있어요. 우리가 말을 잘 못 알아들어서 길게 해봐야 스트레스만 받는다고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던데, 그게 아니라 입냄새가 아주 죽겠어. 믹스커피라도 마시고 오면 아, 진짜 내가 방금 한 행동에 깊은 뉘우침을 한다니까? 아, 하필 내가 왜 지금 이런 행동을 했을까? 뭘 마시는지 확인을 하고 했어야 했는데.
어? 다른 의미로 교육이 되는 건가? 오래 혼자 두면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. 그치, 이건 맞지. 호텔에 맡기고 와도 겁나 우울해. 그냥 날 놓고 가지마. 하루 종일 기다린다고. 내 견생에는 너밖에 없는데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밖에 못한다니까? 그러니까 어디 가면 날 데리고 가든지 아니면 금방 돌아와. 먹이로 줄까 말까 장난치지 마라. 그거는 뭐 손가락을 물어버리면 잘 주던데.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거보다 그게 좀 더 거슬리던데. 그 왜 요새 애들 툭하면 말할 때 개를 넣잖아요. 뭐 좋으면 아우 개 좋아, 싫으면 아우 개 싫어, 개 섹시해, 개 빨라. 그 말버릇이 이거 왜 그런 거야? 아니 그건 양반이지. 맛있는 거 먹을 땐 개 맛있어가 뭐야? 개 존맛탱은 또 뭐야? 하, 입에 담기도 망치해가지고. 아무튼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개 좋아요, 개 구독, 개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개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형, 에비앙 이거 오늘 사온 거야? 프레시한데?